안녕하십니까, 최수호입니다. 어느 할배의 세상 사는 이야기, 오늘이 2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동양과 서양 서로 바라보기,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세상에는 여러 다른 인종들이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뉴욕은 특히 세계의 인종 전시장 같아서 갖가지 서로 다른 인종들이 함께 모여 살고 있습니다. 서양 사람, 또 동양인, 또 아프리카 사람, 또 남미 사람. 이 중에서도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세계 문명의 또 역사의 어떻게 보면 주류라고 할 수 있는 동양과 서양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동양인과 서양인은 외모부터 이제 확연하게 구분이 됩니다. 서양 사람들은 키가 크고 또 피부가 희고 눈 색깔이 뭐 초록색이나 또는 파란색이나 갈색이나 회색이나 이렇게 눈 색깔이 다양하고, 그 다음에 머리는 금발이고 얼굴은 조각처럼 이렇게 각지게 생겼습니다. 눈이 움푹 들어가고요. 거기에 비해서 동양 사람은 머리털이 검고, 그 다음에 서양인의 그 각진 그 얼굴에 비해서 둥글둥글한 그런 모습입니다. 지리적으로 보면은 카스피해하고 흑해를 잇는 코카사스 산맥을 중심으로 북쪽은 이제 서양 사람이고 그 남쪽에는 동양인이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굴이 하얀 서양 사람을 Caucasian이라고 이제 부르지요. 동양 사람하고 서양 사람은 외모만 다른 것이 아니라 사고방식도 많이 다릅니다. 달라도 아주 정반대로 다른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양에서는 이름을 부를 때 성을 먼저 부르지요. 근데 서양에서는 이름을 부를 때 성은 나중에 이름을 먼저 부릅니다. First name, 또 middle name 있으면 middle name, 그 다음에 last name. 그 다음에 주소를 적을 때 동양에서는 좁은 곳에서 점차 넓은 곳으로 이제 주소를 적어갑니다. 예를 들면은 넓은 곳에서 좁은 곳으로 주소를 적어갑니다. 예를 들면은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강남구 삼성동 115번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점차 범위를 좁혀서 이제 주소를 적는데, 서양은 그 반대로 좁은 곳에서 점차 넓어지게 이제 주소를 적습니다. 예를 들면은 115번지 South Avenue, 에디슨, 뉴저지, United States 이런 식으로 이제 점차 범위를 넓혀가면서 주소를 적습니다. 정반대죠.
그 다음에 연설을 할 때 서양에서는 ladies and gentlemen 하고 여자를 먼저 앞세우는데 동양에서는 신사숙녀 여러분, 그리고 이제 남자를 먼저 앞세웁니다. 그리고 동양에서는 그 나보다는 가족이나 우리 집단을 중요시하고 위주로 하는데 서양은 그 개인주의 문화가 발달해 가지고 내가 우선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인칭 대명사 중에서 유독 I만 대문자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밖에도 여러 가지가 있죠. 예를 들면은 동양의 종은 밖에서 이렇게 그 나무 망치 같은 걸 이렇게 타종을 하게 되는데 서양의 종은 그 종을 치는 쇠 공이가 종 안에 들어있죠. 그 다음에 돈을 셀 때 우리는 그 돈 다발을 이렇게 들고 세로로 한 장 한 장씩 세는데 서양 사람들은 돈을 한 장 한 장씩 옆으로 빼면서 셉니다. 그리고 슈퍼마켓에서 거스름돈을 줄 때 동양 사람들은 낸 돈에서 물건값을 제한 것을 이제 거스름돈을 이렇게 세면서 주는데 서양 사람은 물건값에다가 그 거스름돈을 하나하나 이렇게 더해가지고 낸 돈이 될 때까지 맞춰서 이렇게 줍니다. 옆으로 돈을 하나씩 세면서 말이죠. 처음에는 상당히 많이 헷갈렸습니다. 한마디로 동양의 사고방식은 연역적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서양의 사고방식은 귀납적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 또 그 동양하고 서양 사람들이 또 같은 점도 있더라고요. 그 서양은 합리주의적이고 과학적인 사고방식이기 때문에 미신이 없을 것 같은데 그 미국에도 미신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사람들이 대화하다가 이제 어떤 좋은 얘기를 하게 되면 아, 이번에 우리 딸이 아들을 낳는데 참 아주 얼굴도 잘생기고 머리도 금발이고 건강해. 그렇게 좋은 얘기를 한다면은 반드시 knock on wood 하면서 나무를 톡톡톡 칩니다. 왜냐하면은 좋은 얘기를 할 때 악마들이, 악령들이 그 얘기를 엿듣고 이제 훼방을 놓을까봐 이제 그걸 막기 위해서 knock on wood, 나무를 세 번 칩니다. 우리나라에도 왜 그런 좋은 얘기 하면은 나무를 이렇게 치는 버릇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점은 비슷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서양에도 골목골목마다 한 집씩 점쟁이, 여기서는 이제 spiritual advisor, 또는 그 뭐 fortune reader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런 점쟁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참 신기한 일이죠. 아무튼 그 세상은 동양과 서양이 이렇게 조화를 이루면서 이렇게 살아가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양과 서양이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 이렇게 평화롭게 살아간다면 참 좋은 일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서로 이제 다름을 이해하고 말이죠. 오늘 제가 불러드릴 노래는 설운도 씨가 부른 그 사랑의 트위스트라는 노래입니다. 곡이 빠른 곡이고 또 저희 고등학교 또 대학교 젊었을 때 이제 많이 듣고 많이 추던 그런 곡입니다. 그래서 모자를 야구 모자로 바꿔 쓰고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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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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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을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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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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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다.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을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